상대방 어떤 명함처럼 이렇게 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걸 하는 방법이 메일에 가시면, 그죠? 여기 내 메일함에 여기 톱니바퀴 설정이 있어요. 그죠? 설정이 있죠? 설정 가시면 여기 서명, 빠른 답장, 단축키라는 게 있거든요. 그럼 서명에 보시면 여기 서명 추가라고 있습니다. 그죠? 내 블로그 서명에 해놓으면 내 블로그 프로필에 있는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서명 추가를 하셔가지고 예를 들어서 자, 예, 이렇게 됐고요. 여기 지금 최대 20자, 그죠? 내용 이름은 최대 5000바이트, HTML 코드 사용 가능이라 그랬죠. 그럼 요건 어떻게 하느냐면 자기 블로그 있잖아요. 자기 이제 블로그 가보시면 내부 이제 글쓰기 있잖아요. 글쓰기. 글쓰기 가시면 이전 버전으로 쓰기를 가세요. 이전 버전으로 쓰기. 이전 버전으로 쓰기. 그래서 여기서 어차피 연습이니까, 그죠? 사진 하나 가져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내 PC에서 이미지를 하나 가져오죠. 근데 하나만 가져오는 게 아니죠. 몇 개 가져와도 상관이 없는 거죠. 왜? 얘는 소스 코드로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용량을 차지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죠? 예, 그래서 일단은 하나 더 가져와 볼게요. 예, 크기도 그냥 뭐 적정하게 하시면 되죠. 너무 이제 커도 그렇고 뭐 요 정도 할게요. 그리고 올리기를 하시면 이렇게 올라오죠. 그러면 테두리, 그죠? 검정 주고 요것도 검정 주고, 그죠? 됐죠? 그럼 요쪽에 요거 있죠? HTML. 그럼 요거를 컨트롤 A, 컨트롤 C 복사하신 다음에 여기 내용에다가 요거 입력을 해요. 미리 보기를 하면 어떻게 돼요? 요런 식으로 온다고. 그럼 무슨 얘기예요? 전단지를 만들어도 되겠지. 크게 좀 이렇게 심플하게 이쁘게, 그지? 카빙은 작품들이 많잖아요. 그럼 그거 이렇게 이미지 작업해서 블로그 가서 소스 코드 변환해서 복사해서 가져오면 되는 거예요. 그죠? 이해하셨죠? 자, 끝내겠습니다.